센터에서 이병기 전 국정원장과 최경환 의원을 추가 고발했습니다. 이 내용에 대해서 어, 윤영대 공동대표로부터 어, 그 설명을 좀 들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아, 이번에 그 최경환 의원을 지금 고발했지 않습니까? 추가 고발을 했는데 에, 저희가 좀 궁금한 것은 이병기 전 국정원장이 일억 원을 준 것은 검찰이 그걸 포착한 것 같아요.
네네.
사실인 것 같고, 근데 최경환 의원은 그 돈을 받지 않았다고 지금 주장하고 있고요. 아, 일억 원이 뇌물수수다. 검찰은 그렇게 고발 이제 주장하고 있고, 근데 그 뇌물수수라고 하면은 일단은 대가성이 입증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예,
네, 지금 언론에 보도되는 것은 뇌물수수의 대가가 국정원의 특수활동비 구십억 원 늘려달라. 이게 대가라는 거 아닙니까?
예, 증, 증, 증액해달라는 정도.
그게 무슨 대가가 최경환 얘기처럼 대가가 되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
저희들이 보는 것은 그 대가라는 것은 이런 사람들, 정말 이런 사람들이 국가의식이나 공, 공복의 의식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런 사건이 벌어지지 않죠. 그 다음에 이 특수활동비의 기록이 남아있지 않는데 유독 최경환에 대해서만 남아있는 거죠.
일부러 남겨놓은 거죠.
그렇습니다. 예, 증거를 만드는 거죠.
예, 예, 예.
그래서 증거를 써먹기 위해서 만든 건데, 그래서 이 부분이 최경환이 이 이병기에게 해줄 사항들이 필연적으로 있지 않고서는 뇌물을 주지 없는 거죠.
네.
그래서 저희들은 이 최경환을 통해서 이병기가 얻고자 하는 것이 확실하게 있어서 대가성이 명확하다.
예, 그것이 뭘까요?
아, 그건 이제 그림을 좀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
네.
여기에 보면은, 음, 여기 보면은 여기에 엘아이지 구본욱의 장인 이병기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, 예. 네.
바로 이 엘아이지의 문제가 있었습니다.
아하.
아, 엘아이지. 그래서 엘아이지의 기관 경고를 케이비가 이렇게 받았는데 이 문제하고 그 다음에 넥스원 상장의 문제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.
네, 그럼 엘아이지 이제 그 옛날에 엘아이지 건설이죠.
구본욱의 문제.
엘아이지 건설의 사기엄 사건, 그 사건부터 좀, 예.
네네. 예, 예, 관련이 되죠. 그 사건부터 시작이 되는 건데요.
네.
이 엘아이지 건설, 건영을 인수해서 엘아이지 건설을, 어, 인수를 했는데, 이 엘아이지 건설이 부채가 이제 많아서 이 에, 엘아이지 손해보험, 그 다음에 엘아이지 넥스원을 담보로 제공하고 대출을 쓴 거죠.
네. 음. 네.
근데 이제 회사 경영 상태가 안 좋아지면서 이제 그 경영이 어렵게 되자 이걸 그 엘아이지 손해보험과 엘아이지 넥스원의 주식이 회사가 날려버린 거 아닙니까? 재벌이?
예, 예.
그럴 위기에 처하게 되자 이 부도 날 것이 확실하면서도 부도를 이제 예정돼 있으면서도 이게 어음을 발행하죠.
그렇죠. 예.
어음을 이천백오십억을 발행해서 이것을 시중에다 유통을 시키는 거죠. 그 금융기관을 통해서 매각을 하는 거죠. 씨피를 발행해서.
예.
그래서 이것을 그 엘아이지 손해보험 주식을 찾고 또 넥스원 주식을 찾아낸 거죠.
음. 네.
그래서 이제 피해자가 법정관리 신청해서 생긴 거 아니겠습니까?
예, 제 기억에도 그때 천여 명의 에, 피해자가 있었고 결국은 그 삼부자가 구속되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.
네네. 맞습니다. 예, 예, 예. 네. 네, 그렇습니다. 저희 투기자본감시센터가 이천십일 년 유월경에 고발했고요.
예, 그 당시 수사한 분이 윤석열 특수일부장이었죠.
삼, 바로, 예, 윤, 그렇습니다. 윤, 윤석열 부장이 잘 알고 있겠죠.
예, 예,
이때 그 삼부자를 기소했는데 윤석열 부장이.
네,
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천백오십억을 물게 되고 또 징역을 최대 팔 년 동안 받았는데 삼부자도 동시에 구속됐었습니다.
네, 예. 그 다음에 자, 지금 저 저희가 궁금한 거는 엘아이지하고 이병기 전 국정원장이 어떤 관계인가, 이것이 궁금합니다.
근데 네네. 네. 그래서 지금 엘아이지하고는 정, 종전부터 관계가 되는데요.
네,
이 이병기의 딸을 이제 엘아이지 그룹에 시집을 보낸 거죠. 그래서 아까 구본욱이 그 엘아이지 대주주 구본욱이 이렇게 사위가 되고, 그래서 이미 그 이병기가 원래 그 이병기가 누구인지부터 이렇게 보시면은 잘 아실 수 있을 거예요.
네.
이병기가 원래 국정원 출신입니다. 그래서 이 북풍 공작도 했던 사람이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, 음, 대선 때, 예, 오억을 이렇게 이인제 의원에게 전달했는데, 이 오억은 엘지그룹에서 마련한 자금이죠.
대선 때 차떼기로, 예,
그래서 엘지 사돈기업에서 마련한 거고요. 예, 또 국정원장 주일대사에 나가기 전에 엘지그룹으로부터 손해보험으로부터 매년 오천만 원씩 한 이억 오천 정도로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. 그래서 이 엘지그룹이 이 아까 넥스원 그 엘아이지 그룹의 그 돈을 벌금을 대신 엘지그룹 그 대주주들이 예, 대신 갚아줬죠. 그래서 이 돈을 갚아줘야 돼요.
네,
그래서 엘지그룹 모든 사람들이 이 엘아이지 손해보험을 고가에 매각하는 거, 당연히 이병기가 나서지 않을 수 없는 거죠.
음, 그게 이제 과, 과제였겠군요.
네네, 그렇습니다.
자, 근데 처음에 그 엘아이지 손해금, 손해보험의 매각에 그럼 이병기 원장이 이제 역할을 한 거라고 지금 말씀하셨는데, 아, 당시에 엘아이지 손해보험은 얼마짜리인데 얼마에 팔았고 그 과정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?
네네, 네, 예, 네네, 네. 네, 이 과정은 여기에 이제 표에 쭉 일장별로 나와 있는데요.
엘아이지 그룹은 이제 엘아이지 손해보험은 장부가가 이천구백이십오억 정도 됩니다.
네.
그러면은 이 가격 정도에 파는 게 맞습니다.
네.
장부가 정도.
네.
그 다음에 이제 특히 그 소-, 생명보험이 사람의 생명이 늘어나기 때문에 사양산업이어서, 어, 또 부실 채권이 가장 많은 기업이 엘아이지였어요.
음.
그래서 이 입찰을 사실 할 사람이 없었는데 이게 마땅히 입찰을 하게 된 게 케이비금융을 통해서 입찰을 하도록 만든 거죠. 이게 누가 했냐?
네.
바로 김앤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.
네.
이 김앤장은 엘아이지 대주주의 그 변호를 맡았던 거죠.
네.
그래서 이제 이 파는 것도 이 김앤장이 나서서 케이비에 판 거고, 케이비와 김앤장은 불가분의 관계이기 때문에 샀는데 결국은 그 오월 십구일 날 입찰을 했죠. 그래서 케이비가 오천억을 써냈고요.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.
네.
오천억.
네.
오천억이 이제 최저가로 탈락한 거죠.
음.
그 더 많이 쓴 그룹이 동양생명이 오천오백억, 롯데가 뭐 오천팔백억, 푸싱이 육천억 이렇게 내서 탈락했는데, 이게 유월 십일 날 예, 박근혜 대통령이 이 이병기를 국정원장으로 지명하는 사건이 발생하죠. 그래서 그 다음 날 엘아이지 그룹의 구본욱이 이제 케이비를 우선 협상 대상자로 만들어 버립니다.
네.
거기 앞에 나와 있습니다만은 감독원이 케이비는 이미 이 중징계 통보를 했기 때문에 기관 경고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.
네, 자격이 없는 금융기관의, 어,
그렇습니다. 기관경, 예, 예. 기, 이 기관 경고 받으면은 삼 년간 엘아이지 이거 인수할 수 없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걸 밀어붙인 거죠.
네, 계약이
그게 왜 그러냐면 김앤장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.
알겠습니다.
그래서 이제 김앤장이 이 경징계로 또 이게 낮추게 되고, 그래서 저희들이 투기자본감시센터하고 새노조가 고발해서 이게 예, 고발했는데 불구하고 이 육천팔백오십억으로 올려서 계약을 했어요. 그래서 이게 그 국정원장은 바로 이 대통령에게 일억을 칠월 달에 바로 줬지 않습니까? 이것도 엮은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구월 달에 기관 경고를 또 받게 돼요. 저희들이 이제 고발해서 중앙지검 특수부가 이제 수사를 하기 때문에 금융위원회에서 케이비 임정, 임영록 회장을 기관, 어, 정무직, 직무정지시키고 기관 경고 처분하는 거죠.
예, 지금 설명 듣고 보니까 당시에 엘아이지의 손해보험 그 매각에 케이비금융이 올려서 더, 어, 비싼 값으로 팔게 하는 그런 역할을 아, 이병기, 아, 국정원장의 말하자면은 로비로 이루어진 거고, 당시에 그것을 최종 승인한 재경부 장관 겸 부총리였던 최경환이 역할이 있었을 거다.
예. 아, 그때, 그,
지금 이런 말씀이시죠?
음. 예, 다시 한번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생긴 거예요. 기관 경고를 받으면 이제 이미 계약을 했지 않습니까?
예.
그런데 구월 십이일에 기관 경고 받았어요.
예.
그래서 인수할 수가 없게 된 거죠, 케이비가.
예. 예.
그 다음에 인수가 절대 승인할 수가 없어요, 금융위원장이.
예.
그 다음에 이 사겠다는 사람, 케이비금융의 회장이 또 아웃됐잖아요.
예. 예.
그래서 두 가지 문제가 생긴 거예요.
그래서 이게 치명적으로 엘아이지 손해보험을 인수, 매각할 수가 없게 된 거죠.
음. 예.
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그 당시 넥스원도 상장을 하고 하려고 이제 그 임종룡을 그 당시에 그 주관사, 농협, 농협을 주관사로, 농협증권을 주관사로 해서 선정해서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, 임종룡이 그때 회장이 아니었습니까? 근데 이 넥스원 구본상이 그때 감옥에 있었기 때문에 이 자격이 안 되는 거예요.
상장될 수 없는, 아, 예.
예, 그렇습니다. 예, 그래서 이걸 상장을 금융위원장이나 증권거래소 이사장이 해줄 수가 없습니다.
아,
그러면은 이 두 가지 시월 달에 이제 뇌물을 최경환에게 줬다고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때 발생하는 문제가 엘아이지 손해보험을 매각할 수 없고, 그 다음에 인수할 케이비금융회장이 문제고, 그 다음에 엘아이지 넥스원도 상장할 수 없는 문제죠.
음,
그래서 이런, 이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결국은 케이비금융회장을 이 불법을 무시하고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해야 되는 거죠.
음, 네, 제,
그래서 김앤장의 윤종규를 김앤장이 내세운 거죠.
음,
근데 윤종규가 또 자격이 없어요. 왜? 이천삼 년도에 국민카드 포탈했기 때문에 또 감봉받아서 어, 경영자로서의 자격이 없습니다. 이런 사람을 승인해 주려면 감독원이 승인하겠습니까? 안 하죠.
네,
그러면은 이것을 승인해 줄 수 있는 금융정권을 가지고 있는 대통령이나 최경환이 해줘야 됩니다.
네, 아,
최경환에서 그래서 최경환에 뇌물을 준 거죠.
예.
예, 예, 네, 예.
분명한 대가성으로 그때 어쩌면은 이병기 전 국정원장의 사적인 어떤 그런 필요가 이런 뇌물수수로 이어졌다는 그런 말씀이군요.
네네. 네, 그렇습니다. 이병기가 사위를 위해서 뇌물을 준 거죠.
예,
예, 그래서 핵심적인 게 바로 엘아이지 손해보험 매각, 그 다음에 넥스원 상장.
음,
결국은 이걸 뇌물을 준 효과가 드러나서 결국은 상장을 하게 되고, 이것을 추진한 사람이 김앤장인데, 한 발 더 나가서 이게 이제 윤종규를 이제 회장으로 앉혀가지고 불법 승인하게 예, 이 압력을 행사해서 한 거죠.
예,
그 다음에 일어난 사건이 국세 포탈입니다. 그런데 마침 그때 당시에 최경환이 이 국세청도 장악하고 있었죠.
네,
어떤 인사구조를 보면은 여기 그 표에 나와 있습니다만은, 최경환이 국세, 에, 부총리에 임명된 다음에 바로 자기 대구고등학교 후배 이십 회 후배 이 이만수를 국세청장에 임명하는 거죠. 그 다음에 더욱더 핵심적인 사람, 이 조사사국장이 문제인데, 이 조사사국장은 기업의 세무를 추징하는 사람입니다.
네, 네,
그런데 이 사람을 임경구, 그 이만수와 동기입니다만 행정고시가 좀 늦습니다. 이 사람을 갖다가 핵심적인 자리에 앉히게 된 거죠.
네.
그런데 이때 이제 국민은행은 육천억의 소송을 하고 있었어요. 국세.
그런데 이 국민은행에서 벌어지는 것은 윤전기가 또 이렇게 되고 나서 대구고등학교를 대거 영입하는 거죠. 그 김윤태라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만은 이 사람은 최경환의 동기입니다. 대구고등학교. 그런데 이 사람이 산업은행 부행장을 하고 있는데 데이터 시스템 사장으로 이렇게 영입을 하는 거고, 전병조 대구고등학교 후배죠. 이 증권사장 부사장이었는데 사장으로 승진시키죠. 최경환과 같이 근무했죠. 그 다음에 허인이라는 사람이 있어요. 국민은행 상무인데 이 사람이 대구고등학교 이십 회인데 임한수 국세청장, 그 다음에 조사사국장하고 이게 동기입니다. 이런 사람들을 승진 발령하는데 문제는 그때 국민은행이 조세 소송에서 이 세금을 환급받지 못할 형편에 도달한 거예요. 왜 그러냐면 투기자본감시센터가 여기 표에 나와 있습니다만은 이, 이게 조세 국세청의 이 소송은 뭐냐면 국민은행이 일조 육천오백이십삼억의 가산의 세금을 가공의 손비를 가산해서 사천구백칠억 원을 탈세한 것을 국세청은 국민카드가 구천삼백이십억 원에 비싸게 팔았다. 국민은행의 특수관계자 간에. 그래서 봐주기 소송을 한 거예요. 추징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이 소송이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 이걸 투기자본감시센터하고 이 국민은행 새노조가 이 소송은 저도 아무 소용없다. 국민은행의 조세포탈로 추징하면 된다.
예.
이런 상황이 된 거죠. 그래서 직원들이, 이 국세청 직원들이 이 연기 신청을 했어요. 재판에. 그래서 두 번을 연기했는데 한 달 연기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연기한 거예요. 그래서 무기 연기된 상태죠. 그래서 이 재판의 판결과 관계없이 추징하면 돼요. 그런데 아까 같이 이렇게 최경환 멤버 대구고등학교로 이렇게 해서 추징을 못하도록 로비한 거죠. 언제 판결했냐? 일월 십오일 날 판결한 거예요. 일월 십오일. 그래서 일월 십오일 날 육천억을 빼서 김앤장이 천사백사십칠억을 갖다 삼켰는데 이거 최경환이 추징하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발생한 현상입니다. 지금도 추징하면 됩니다. 지금 이 국세 추징해야 될 게 세 개의 금융기관에서 약 오조 내지 육조를 추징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최경, 이 최경환에게 이 국정원이 뇌물을 준 것은 김앤장이 한 작품이다, 이렇게 저희들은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김앤장이 이러한 국세 횡령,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국세 육천억을 횡령하고, 그 다음에 엘아이지 손해보험을 불법 승인하게 하고, 넥스원을 불법 상장하게 하고, 이러한 범죄를 자행하다가 또 현대증권까지 고가에 인수하게 돼서 한진해운 파산에 이르게 되는 이러한 정경유착을 만들어내는 것이다. 그래서 핵심은 우리가 최, 이병기가 최경환에게 뇌물준 게이트는 김앤장 게이트인데 이 내용이 중요한 거고, 이 사람들의 처벌은 뇌물로서가 아니라 이러한 범죄 행위 곳곳을 처벌하고 범죄 수익을 몰수하는 것이 기본적인 핵심이다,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야, 됐어.